안녕하세요. 용연다육입니다. 싱그러운 봄바람이 향긋한 봄내음을 몰고 오는 것 같습니다. 봄이 오는 길목에서 용연다육이 구독자 천 명이 되어 자축하는 영상을 올려봅니다. 그동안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많은 응원을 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구독자 천 명 되는 게 그리 쉽지만은 않네요. 이천십이 년 다른 영상을 올리던 채널을 용연다육 채널로 바꾸고 일 년 전에 첫 영상을 올리게 되었고요. 현재까지 동영상은 칠십구 개를 올렸네요. 구독자분들이 한 분, 두 분 생기는 것이 신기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일 년이 되다 보니 꿈의 구독자 천 명이 되었습니다. 너무 기분 좋습니다. 베란다에서 또는 옥상에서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 넓은 장소도 아니고 해서 많은 아이들을 보여드릴 수도 없고 영상도 거의 아이들 키우는 방법 등을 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초보 다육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요새 날씨가 워낙 좋아서 낮에는 완연한 봄날로 아이들 키우기는 좋은 날씨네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들 노숙을 위하여 베란다 걸이대로 내놓기도 하면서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직은 꽃샘추위가 남아 있어서 조금은 불안하기도 하지요. 저희 집 아이들도 노숙을 위하여 일부는 옥상에 올려놓았고요. 아직은 햇볕 잘 드는 베란다에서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겨울을 무사히 견뎌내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아이들 키우는 게 겨울은 냉해 입을까 걱정되고 여름은 고온 때문에 걱정되고 강한 햇볕 때문에 차광도 해줘야 하고 물관리하기도 쉽지 않고 다육이 키우는 게 그리 만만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너무 사랑스럽다 보니 힘든 과정을 즐기면서 아이들 키우시는 우리 다육맘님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제가 사는 수원의 광교산에도 몇 군데 키핑장이 있는데요. 운동을 하다 보면 키핑장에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이 있고 분주하게 아이들 관리하시는 다육맘님들이 보이시더라고요. 키핑장 사장님과 이야기도 해보곤 하는데 키핑장은 자리가 없어서 더 이상 자리를 구할 수 없다 하더라고요. 키핑장 사정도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노숙을 위해서 저희 집 계단에 내놓은 염좌들입니다. 삼월 말쯤 내놓을까 하다가 햇볕 적응도 시킬 겸 해서 미리 내놓았더니 오늘 밤 날씨가 열 시부터 내일 아침 열 시까지 영하로 떨어진다 합니다. 아이들을 피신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염좌는 추위에 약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피신을 안 시키면 바로 얼어 죽습니다. 아이들을 급하게 베란다로 옮겨 놓았습니다. 이 아이들 꽃샘추위가 물러갈 때까지 당분간은 여기 두었다가 삼월 말쯤 노숙을 시키는 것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댁에서도 노숙을 시키는 아이들이 있으시면 아직은 이른 듯 합니다. 삼월 말쯤 노숙을 시켜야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노숙을 위해서 옥상에 올려놓은 아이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카랑코 애들이죠. 옥상에 미리 노숙을 위해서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잇꽂이를 해서 키운 아이들을 이렇게 올려놓았습니다. 이 아이들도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위험하니까 피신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작년에 적심을 통하여 뿌리를 내리고 어, 일 년을 키운 아이들입니다. 염좌들이죠. 염좌들, 그리고 또 꽃기린도 있고요. 우주목도 있고요. 뭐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들도 영하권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아주 위험하죠. 그래서 바로 또 피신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영하권으로 떨어진다 하니까 아, 미리 내놓은 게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이 아이들도 피신시켜 놨다가 삼월 말쯤이나 다시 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아이들을 아, 피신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작년 가을에 사다가 심어놓은 바이솔들입니다. 이 아이들 여기서 겨울을 났는데요. 아직 살아나질 못하고 있네요. 이 아이들 과연 살아날 수 있을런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옥상 옥탑방 보일러실입니다. 창고 겸 보일러실 겸 이렇게 쓰고 있는 공간인데요. 이곳으로 아이들 모두 피신시켰습니다. 여기는 영하권으로 떨어져도 보일러도 돌고 있고 어, 이렇게 창문들도 돼 있기 때문에 바람은 거의 없는 곳입니다. 이곳에다 놓고 아이들을 삼월 말까지 대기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은 여기서 겨울을 난 아이도 있습니다. 루빈의 크리스인데요. 어, 이곳에서 물도 한 번도 안 주고 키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여기서 겨울을 났는데 아주 무사하게 잘 컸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보일러실에서 겨울을 견뎌낸 아이입니다. 추위에 강한 아이인진 몰라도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이 아이는 이번 음, 추위에 어떨까 싶어서 여기다 그냥 내놓고 어, 한번 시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구독자 천 명 달성 자축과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씨 때문에 아이들 피신시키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항상 용연 다육을 찾아주시는 모든 님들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